삼행시 문학 대상 작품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지구의 환경을 살리자. 구순완. 지척에 쓰레기가 쌓여도 구질구질하게 생각 말고 의리의 사나이처럼 내가 먼저 치우고 한란 나를 대비해서 깨끗한 환경 만드는데 경솔한 행동은 삼가하고 미리미리, 을씨난스런 환경은 정리하고 단장하여 살아가는 모든 사람 들이 행복 하 도록 레드 미컬 하고 아름다운 환경 을 가꾸 는자연 스러운 지구 지킴이 가되 려니다.